쓰면 안 되죠.
난 스피닝 없지요?
오, 제가 좀 초보라서
야, 근데 이거 스테이지 몇 가지 있어?
몰라요. 난 처음 해봐.
나 해봤어, 이거.
스프링.
스프링 쓰지 말라고 했잖아, 니가.
아, 일 스테이지. 아, no. 어쩔 수 없이. 스프링.
야, 이거 나 모르는데 파랑 파랑. 오, 파랑 파랑. 쪽이 아니었다?
아이, 진짜.
그러니까 파랑으로만 가는 거야, 여기서.
어우,
인생은 오른쪽이에요.
안 되겠다. 농구야, 놀자. 자두야, 놀자.
왼쪽 회오리 몇 파랑이.
자두야,
근데 넌 어떻게 찍어?
놀자.
넌 못 켰어?
내 맞아요.
뭔 말이야? 내 말이야. 이거 뭔 말이야?
있어.
있어라고?
저한테 와보세요. 내가 쏠게.
나 지금 이다. 너 아직 못 봤지, 나.
나갈 거예요.
야, 진짜야? 거짓말이야.
거짓말이에요.
진실을 말해야지 거짓을 말해.
거짓말이에요.
거짓말하지 마라.
말이에요. 말이에요. 말이에요.
이, 현은, 현은 뭐라고 해야지?
잘생겼다. 힌트를 줬어요. 파라, 아, 파라.
너 유튜브 계정 이름 뭐야?
김치예요.
김지아?
네.
김지아는 잘생겼다.
와, 감사합니다. 그런데 나갈 거예요. 너무 힘들어요.
이게 힘들다고?
네.
너무 쉬운데 난?
여러분들 뭐 할까요? 추천? 네? 뭐라고요? 음, 베개나? 아, 쉬워요. 아, 근데 제가 이때 동안 게 아이돌 스테이지 타워.
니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마. 돼지돌 스테이지 타워.
뭐라는 거예요?
음, 아닌 거예요.
아, 잠깐만요. 아기가 이만큼 돼요? 잠깐만.
어, 나 그거 해봤어.
아, 그러면 이거 해봅시다. 이거요.
뭐?
이거.
돼지 있네.
어.
내 집은 농장.
야, 도주에 들어와요.
어?
야, 도주 꿀잼이야. 진짜. 거짓말 아님.
난 그거 할래. 난 다른 거 한다.
도주. 아, 진짜요?
응.
이거 완전 재밌는데. 그럼 저는 여기로 찍을게요. 잠깐만. 잠만. 어, 이렇게 들어오네요.
어, 이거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?
오, 잠만.
홍 박사님 타워.
어, 저기 있거든요.
넌, 넌 도둑할 거야?
자,
너도 이거 하자, 홍 박사님을.
알았어요.
홍.
아, 저 이렇게 있거든요. 오, 이 게임 왜 들어가? 에이. 아, 제가 어, 이거요, 이거. 이거. 하나.
이렇게.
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랑 이름이 바로, 이름으로 말하자면 바로 내가 나 웃긴 말해줄까 또?
그, 뭐,
이거 봐. 봐봐. 음성 효과하면 이렇게 돼.
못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